안녕하세요. <laughs> 그 낚시 대회를 가요, 내일. 어제 이 깨졌어요. 이 오른쪽 거치대가, 이 로드 거치대가 깨져버리는 바람에, 아, 왠지 제가 태클박스를 타오지 않을까? <laughs> 제 진짜 비장의 무기입니다. 두 개 샀어요, 두 개. 짜잔. 네, 빈빈 스위치입니다. 네, 빈빈 스위치. 색깔이 인기 색상은 없고 딱 요것만 남았더라고요. 이렇게. 네, 보이시나요? 요렇게, 요렇게. 빈빈 스위치에서 게임이 끝났으면 좋겠어요. 마이크도 샀어요. 크게 얘기 못 하겠더라고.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. 그래서 이 마이크로 내일은, 네, 중간중간 말 좀 섞어가면서 <laughs> 이렇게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잘 먹겠습니다. 우와, 추워. 아, 많습니다, 사람. 1등 할 자신이 없네.
뭐냐, 선사 탑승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항상 안전입니다. 오늘 이제 고기를 잡잖아요. 농아복지관에 기부를 할 건데요. 이거는 대측 고기, 그거는 무조건 기부를 할 겁니다. 그래서 나는 기부하기 싫다 하신 분들은 대측을 안 하시면 되시고요. 기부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요거는 자유롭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
화이팅! 자, 출발합니다, 이제. 해가 뜨네요. 이제 오늘 첫 번째 빈빈 스위치로 시작하겠습니다. 포인트 가서 뵐게요.
면장갑이 있습니까? 하나만, 와, 얼어 죽겠네. 예. 안 돼, 안 돼. 글로 나가면 안 돼. 큰일 날 뻔. 앞에 큽니다. 사이즈 좋아요. 오, 또 크다. 오, 또. 하하하, 큽니다. 예. <laughs> 아따, 한번 열어놔. 오, 떠요, 떠요. 우와, 떠 크다. 와, 1등, 1등. 현재 1등. 오, 떠요. 아, 이거는 구경 가야 되겠는데. 아, 1등, 1등. 마가리 직전이네. 와, 또. 네, 이거는 거의, 이거는 7 되겠다. 와, 빵 봐라, 빵.
제가 먹는 눌러요.
와, 따 멋지네. 7, 6, 9. 아, 야다. 6, 9. 눌러봐요. 아, 눌러봐요, 눌러봐요. 무슨 저 임진왜란 보는 것 같아. 그 뭐지? 이순신 장군 이쪽에 딱 거북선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와.
이게 다네요. 쏨뱅이, 참돔, 옥돔. 아휴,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이거 어떻게 보내드리지? 세 마리를 너무 못 잡았기 때문에 제가 감귤 한 박스 <laughs> 같이 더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낚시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멋지긴 멋집니다. 이게 정말 멋져요. 아, 저기 이런 데서 막 돌돔이 나온다, 그죠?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구독자 이벤트 퀴즈 나갑니다. 자, 이번에도 문제가 두 가지 복합 문제로 나갑니다. 앞쪽에다가 1번 정답 달아주시고 괄호 열고 뒤에다가 두 번째 정답 적어주시면 돼요. 자, 첫 번째 문제는 이번 낚시, 타이라바 낚시에서 사용을 했던 원줄입니다. 낚싯대 원줄. 원줄의 호수는 몇 호일까요? 자, 낚시 모르시는 분도 있으니까 보기 드릴게요. 자, 1번 0.8호, 자, 2번 1호, 자, 3번 1.2호, 자, 4번은 1.5호입니다. 두 번째 문제는 제가 얼마 전에 낚싯대를 바다에 다 빠뜨렸어요. 그래서 이번에 샀는데, 자, 이번에 새로 산 낚싯대와 릴의 가격의 합은 얼마일까요? 왜 이런 문제를 내냐면 총 마리수를 내다가 갑자기 생뚱맞잖아요. 분명히 <laughs> 당첨자는 제 물건을 보셨을 겁니다. 총 몇 마리를 잡았는지 분명히 지금 발송이 됐고, 지금 이 촬영하는 시점에 이미 도착해서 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전혀 생뚱맞은 문제가 나가는 걸 양해해 주시고요. 네, 공평하게 하기 위함입니다. <laughs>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자, 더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에 제가 이벤트 참여 방식이나 그런 것들 다 올려놓을 테니까 참조하시고, 많은 응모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